자, 안녕하세요. 비아소입니다. 자, 오늘 해볼 컨텐츠 뭐냐? 바로 제가 좀 많이 모아뒀던 이렇게 카드팩들 한번 좀 쭉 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망설이지 말고 그냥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레어 선수팩부터 그냥 두 장 가볍게 박재홍이랑 샌더스, 스페셜 선수팩 9장 가시죠. 이건 뭐 기대할 게 없지 뭐. 이렇게 오, 선동열, 오, 선동열 레전드 제로도 나왔죠. 자, 그 다음에 히어로 선수팩 하나. 과연 노성호. 자, 그 다음에는 좀 안 좋은 거부터 고급 우정팩. 역시 레어 2장 나올 것 같아요. 역시 레어 2장. 그 다음에는 스페셜 코치팩 3장 까보도록 할게요. 레전드 재료는 안 나왔죠? 그 다음에 히어로 코치팩 1장. 이상윤. 자, 그 다음에는 고급 실버팩 2장. 플래티넘인가? 아, 키움 중계 투수들로, 아니, 불펜 투수들로 나왔죠. 다음에는 고급 코치팩 바로 가시죠. 아, 좋은 게 안 뜬 것 같아요. 오, 아, 플래티넘이 하나도 안 떴죠. 다음에는 중계 마무리 투수팩 갑니다. 오, 플래티넘이 너무 안 뜨는데? 오, 공사 카브레라랑 송유석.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는 구단 선택팩 현대로 갑시다. 아, 아쉽게도 스페셜 심정수. 하지만 저는 뽑았기 때문에 이승엽을. 자, 2004년으로 골글 하나. 아, 역시 공사 이용훈. 마일리지 팩 5장? 아, 과연 뭐 좋은 게 떠줬을까요? 오, 노장진 뜬 것 같은데? 노장진. 아, 이 김태환이네요. 노장진인 줄 알았어. 오, 좋아, 좋아. 자, 그 다음에는 국가대표 선수팩. 여기서 롯데 플래티넘 하나 나오면 진짜 대박이다. 오, 플래티넘 나왔어. 누구지? 일단 이대호 하나 있죠? 조무근? 아, KT. 아쉽네요. KT 국가대표 나왔네요. 플래티넘. 그래도 좋습니다. 플래티넘이라도 나온 게 좋네요. 자, 그 다음에는 나만의 팩. 이거는 빨리빨리. 김종국, 오, 김명희, 최영호, 김재한, 오, 윤성환, 오, 윤성환, 오, 공구 정대현, 오, 베이스가 있네요. 오, 김태균, 안동현, 이재율, 양희지, 박재홍, 김광림, 오, 김실. 이렇게. 과연 플래티넘! 아, 히어로네. 원종현이 나왔네요. 원종현. 자, 그 다음에는 고급 골드팩 10장 이렇게. 과연 좋은 게 떴을지. 아, 안 떴네요. 레전드 제로 플레이로 하나 딱 떠주면 좋은데 과연 뭐 하나 떴을지. 오태곤 플레. 오, 그래도 히어로가 좀 많이 나오네요. 백인천. 또 바로 가보도록 하죠. 아, 골글 이펙트는 하나도 안 뜨네. 오, 1, 2 김현수. 오, 이렇게 다 깎고, 그 다음에 밑에 건 이제 다 깎고, 9단, 백풀팩부터 3장 가죠. 아, 뭐가 안 떠. 이펙트 같은 게. 오, 오지환 라이브 카드. 자, 9단 선택 플래티넘 팩. 바로 현대 두말할 것도 없이 갑니다. 과연 누가 나올지. 또 조홍천? 똥천. 지난 영상에도 나왔던 똥천이네요. 자, 그러면 이제 선수 조합을 또 안 할 수가 없죠? 아, 근데 이제 선수 조합 하는데 이거 라이브 카드는 잠그고, 자, 이렇게 선수 조합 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재료 꽤 많죠? 이렇게. 오, 할 게 많아, 할 게 많아.
일단 아무거나 3장. 오, 뭐야? 오, 뒤집기가 바로 나왔어. 자, 히어로로 재료 하나, 히어로로 이제 사료 하나. 자, 이렇게 스페셜들은 좀 갈아버리도록 하고, 네, 이렇게 갈고 풀히히 이런 걸로 좀 한번 해볼게요. 풀히히가 지난번에 좀 잘 되는 것 같아서 스페셜 갈아, 이런 거 좀 갈고. 자, 그럼 바로 풀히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먹을 건 16 헥터 제자리. 아, 아쉽네요. 풀히히 다시 한번. 빨리빨리 뜸들이지 말고. 2000원. 스스스 스스 좀 가라. 히어로 좀 뽑아놓게. 갈아버려, 갈아버려. 오씨, 노말도 나오네. 아, 노말이래. 자, 이렇게 풀히. 아, 너무 안 뜬다. 너무 안 떠. 2번. 아, 풀히히. 와, 이번에도 풀이야. 풀히스스스. 이번엔 그럼 풀히스스스로. 오, 김영수. 플래티넘이면 더 좋았겠지만, 아우, 김영수가 나왔네요. 풀히히 스스. 너무 안 뜬다. 진짜 나 너무 안 주는 것 같아. 오케이, 이광근. 풀히. 오, 아, 깜짝이야. 아우. 아, 공사 박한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요. 아, 박한이 보고 공사 박한인 줄 알고. 박한이 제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느낌이 왔어. 7번. 아, 역시. 아, 박한이. 아, 공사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 자, 느낌 이대로 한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 로아스. 아, 김재박. 좋죠. 플리스스. 오! 이승엽. 오!
이거 또 느낌이 왔어. 5번. 아, 제자리였네요. 아, 아쉽다, 아쉽다. 박한원. 플리. 플리 스스스가 잘 뜨는 건가? 아, 아니었네요. 그냥 운이 좋았던 걸로. 아, 박진영. 플리 스스스 이렇게. 오, 린드블럼 골글. 하지만 플래티넘 먹어보도록 하죠. 아, 신정라. 채팅에 저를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영상이 먼저 오니까 영상을 찍고, 네. 일단은 그 다음에 플레 아무거나 제자리. 아, 정호람. 이렇게 플레보다 이제는 히어로가 너무 많이 남아버렸다. 플히히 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안 떴어, 안 떴어. 아무거나. 아, 김동기. 스스스. 아, 히히히 스스. 오케이, 오케이. 자, 골고루 좀 뜨죠? 아, 박승호. 스스. 이렇게. 이것도 잘 뜨는 것 같아. 히히스. 오, 골고리. 아, 히어로긴 한데 플레로 오면 좋은데. 자, 이번에도 한번. 아까 박한이 먹었던 것처럼. 아이, 아쉽네요. 스스, 다시 한번. 오, MVP 박철순. 아, 플레로 오면 얼마나 좋을까, 진짜. 제자리. 아이고, 아니네. 플리히. 아니다. 이렇게. 아, 오히려 플레이에 넣으면 더 안 뜨는 것 같아. 아. 오, 조성환. 오, 양준혁. 저런 거 시그니처 재료로 좋죠? 조성환 느낌이 3번. 아, 김창희. 아, 아깝습니다. 플히, 히. 이렇게 한번 또 가보도록 할게요. 아, 아쉽다, 아쉽다. 박한이 골그리 오늘은 끝인가? 마지막으로 하나 더 떠주면 좋을 것 같은데. 플히히. 예, 이렇게.
오케이, 저만호. 이렇게 한 번 더. 아, 김수경. 저 플래티넘으로 왔으면 좋았을 텐데. 오, 이순철 히어로 골글. 아, 아쉽네. 이순철 히어로 골글이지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한이만 냅두고. 자, 마지막. 와, 최동원 히어로인데 능력치가, 와, 금주의 선수랑 컴뽕이니까, 와, 그래도 플래티넘 한번 노려보도록 하죠. 3번. 아, 결국 오늘 얻은 거는 박한이 골글 플레 한 장이네요. 아, 아쉽지만 그래도 조합 불태웠습니다. 아, 스킬은 좋진 않고, 그래도 나쁘지 않아. 아, 공사 박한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아, 일단 이렇게 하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